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우리 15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 지역 그리고 또 베뢰아 지역에서의 바울의 선교 내용입니다. 어느 곳을 가서 선교를 하더라도 똑같은 복음을 받고도 그 마음을 활짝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영적 부흥을 이루는 지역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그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나라는 망했죠. 구한말에 조선은 망하고 또 여러분 일본 식민지가 되고 전쟁이 일어났지만 하나님은 이 땅을 완전히 새로운 질서, 영적 질서로 바꾸어 버리셨습니다. 결국 보면 하나님의 복음을 선교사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의 나라의 큰 근간이 무너지는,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고 전쟁이 나거나 하는 나라의 어떤 그 기존의 질서가 깨어지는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되는 선교적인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환난과 어려움이 도리어 우리의 축복이 되는 이유는 이전에 우리의 삶이 깨어지고, 즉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던 과거의 질서가 깨어지고 새로운 영적 질서, 즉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질서가 우리 안에 심겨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어떤 분들이 환난을 당합니까? 지금 그들에게 있던 과거에 하나님 없이 살아갔던 이전의 질서가 깨지는 가정들이 있나요? 어쩌면 그때는 복음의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예수 복음 들고 그들을 찾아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를 위로하고 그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의 사막에서 생명으로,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는 축복이 여러분의 복음 전포로 일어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바울은 데살로니가 지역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1절 보면 유대인 회당이 있었다고 하죠. 유대인들은 성인 남자 10명 이상만 되면 시나고그라고 하여서 오늘날 우리 교회와 같은 그런 곳을 회당이라 해서 만들었습니다. 회당의 모습을 보면 참 우리 교회의 모습과 많이 비슷합니다. 성전은 아니지만 유대인들이 모여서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이제 2절에 보면 바울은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갔다고 합니다. 관례대로, 오늘날 말로 바꿔 얘기할까요? 자기의 선교 방식대로, 선교 루틴대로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늘 여러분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회당을 통해서 말씀 전했습니다. 이제 그도 그럴 것이 그가 랍비 출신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랍비가 가면 언제든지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모여있는 그곳에 또 이방인들이 함께 모여있는 그곳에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바울의 선교 전략이었죠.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였다. 그러니까 안식일이 일주일에 한 번 있으니까 3주에 걸쳐서 중요한 것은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강론했습니까? 3절, 우리 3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아멘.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복음을 풀어 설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전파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우리가 전도했던 모습을 보면 참 기가 찬 내용들이 많습니다. 어느 날 저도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와 그 인근 집사님들 알고 뭐 전도하러 다녔을 때 저 쫓아다녔거든요. 가서 이렇게 들어보면 이웃집에 이렇게 전도하는 겁니다. 아이고, 착하게 살아도 좋고 뭐 불교를 믿어도 되고 뭐 그래도 되는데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예수가 더 나아요. 여러분, 이건 잘못된 복음 선포죠. 유일한 <laughs> 구원은 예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 죽으나 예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을 우리는 전해야겠습니까? 인간적인 관계로 여러분 사람을 이렇게 현혹하겠습니까? 아니면 어떤 그런 상하 관계 속에서 하겠습니까? 물론 그런 관계나 여러분 이제 그런 걸 통해서라도 복음을 듣는 현장에 데리고 오는 것은 어쩌면 유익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바울의 중요한 선교 전략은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을 가지고, 오직 성경입니다. 우리가 외쳐야 될 믿음의 근본은 성경입니다. 성경. 그래서 우리가 성경 공부를 가르칠 때도 보면 제일 먼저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뭐 구원, 교회, 종말 이런 걸 가르칠 때도 제일 먼저 여러분 선포하는 게 뭐냐? 바로 계시입니다. 계시. 계시가 바로 하나님의 감춰져 드러나신 말씀이죠. 성경론을 먼저 가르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된다, 말씀이 있다 아닙니다. 말씀이다입니다. 믿든지 아니 믿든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여러분 먼저 선언돼야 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여러분 자기 그 성경을 장로의 유전으로 바꿔서 우리 유대인으로 들어온 사람들만 구원 얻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죠. 율법적 순종을 통하여서 그들은 구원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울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오직 성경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 선언되어야 됩니다. 죄 속에 있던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로 다시 부활하신 주님으로 우리도 다시 산다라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모든 내용이죠. 그리고 바로 우리가 믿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구약 용어로 말하면 메시아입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말라기 이후에 여러분 300년 동안 그들은 여러분 그 암흑기를 걷게 되죠. 그 후에 여러분 침묵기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신약이 올 때까지 마카비 성전 탈환부터 시작해 로마의 침범, 이런 중간기 역사가 지나면서까지 사람들의 마음속엔 메시아 고대 사상이 있었습니다. 이사야도 그렇습니다. 수많은 여러분 선지자들은 바로 그 선지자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말라기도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엘리야가 올 것이다. 그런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 하나님이 보내시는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가 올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요즘 이렇게 유대에 가게 되면 그 사람들은 아직도 메시아가 안 왔다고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우리는 재림 예수를 기다리지만 그들은 아직도 오지 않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매한 것이 바로 유대교죠. 그래서 그들에게 놀라운 복음을 선포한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보고 있는 게 잘못 보고 있는 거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예수 믿는 거, 신앙생활하는 거 너무 중요한데 왜 신앙생활 하는지, 여러분은 누굴 믿는지 분명히 알아야 돼요. 방향이 중요한 겁니다. 목표가 중요한 겁니다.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열심히 여러분 교회 다녀요. 그런데 어느 날 잠깐 열심히 교회 다니다가 잠깐 멈춰서 생각해봐요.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교회 다니지? 나는 왜 예배당에 나오지? 가만 보면 예수 믿으러 나온 게 아닌 거더라고요. 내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한 거고, 사람하고 만나는 게 좋아서 만났고, 열심히 교회 다니면 복 받는다고 하니까 열심히 나왔고, 그 열심히 신앙생활, 교회 생활 한 것 중에 보니까 예수님이 빠져있다? 그 사람은 여러분 신앙생활 잘못한 겁니다. 믿음생활, 신앙생활은 예수를 믿는 겁니다. 예수를 어떻게 믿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우리를 위해 죄와 사망의 권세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 우리는 사망으로 죽고 부활로 다시 살아나는 하나님의 부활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 성경을 통해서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당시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특별히 여러분 바울이 있었던 이 데살로니가, 로마의 어떤 세력이 있었던 이 세상에서 이런 복음을 듣는다는 것은 굉장히 새로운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4절 이후도 보게 되면 여러분 경건한 헬라인들 큰 무리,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고 하죠. 이들은 여러분 회당에 와서 유대 어떤 그런 교회에 참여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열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논리적인 그 복음 선포를 듣고 그들의 마음이 열리고 그들을 따르기 시작했다는 거죠. 여러분 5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은 이 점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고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 찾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 일행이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 머물러고 있었는데 이 유대인들은 그 바울과 실라의 복음 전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시기하였다라고 합니다.
창세기 4장 보면 가인이 하나님께서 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 것을 보고 그는 시기하고 분노했다고 하죠. 그 분노는 결국 자기 동생 아벨을 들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는 인류 최초의 살인을 범하게 됩니다. 그 살인의 분노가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가득한 것이죠. 복음은 받아들이면 이와 같이 그의 영혼이 변화되고 기쁨이 찾아오지만 그것을 거역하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가인과 같은 분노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도 또한 유대인들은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종교적 기득권을 갖고 있었고 사람들에게 어떤 영적인 종교적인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어떠한 기득권을 점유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돌아와서 예수라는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자기들에서 그 사람들에게 시선이 빼앗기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과거에 이민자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쪽에서 과일 가게 과일이 잘 돼요. 그러면 옆에 있는 한국 사람 가게는 이제 막 바겐 세일을 하게 되죠. 그러면 또 옆에도 또 먹고 살아야 되니까 또 똑같이 가격을 맞춰서 세일을 하면 여기는 완전히 폭탄 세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결국 다 죽는 거죠. 다 죽는 거. 이런 사탄적인 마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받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유사복음이에요. 유사복음. 예수를 얘기하는데 성경도 언급하는데 가만 보면 여러분 세상 논리를 따라가는 거고 어떤 사람을 추구하게 되는 거고 여러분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고 다 그런 겁니다. 결국 이것은 사단에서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불량한 사람들, 이 조직 깡패들을 데려다가 막 뒤집어 엎은 거죠. 오늘도 그렇지만 여러분 길거리 곳곳에서 사람들 막 모아다가 데모하고 막 그러는 거 있죠. 저는 이 데모하는 것도 좀 어떻게 보면 민주시민사회에서 마땅히 어떻게 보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당한 것, 즉 법에서 떠나가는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시위하고 하지만 이걸 폭력이라든지 이것을 사회 혼란이라든지 이러는 것은 여러분 그 정신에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교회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요새는 다 무리지어 소리 지르고 사회적인 혼란을 일으켜서 주목을 끌어서 법을 뒤집으려고 하고 또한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고유함을 꺾어버리려고 하고 자기의 어떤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사특한 모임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의 뒷배는 누가 있을까요? 어둠의 영인 사탄이 있다는 것 우리는 잘 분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불량한 사람들 데리고 야손의 집에 쳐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6절의 중간에 있죠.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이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한다. 사회 혼란죄를 여러분 가중시키는 겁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죠. 아마 여기 주동자가 법을 잘 아는 사람 같아요. 법대 나오셨나 보죠. 로스쿨 전공자가 있었나 본데 보니까 7절에 보니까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민감한 주제를 건드리는 거죠.
데살로니 지역도 여러분 로마령입니다. 로마령. 그러니까 가이사, 로마 황제를 여러분 거역하는 것은 전멸입니다. 전멸. 우리나라도 왜 역모죄에 걸리면 삼족을 멸하잖아요. 과거에 보면. 역모에 해당됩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들이 소동하고 그를 결국 가뒀는데 보석금을 통해서 겨우 놓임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예수를 믿는다고 경찰이 뜨거나 여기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 교회 건물 부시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와 비슷한 상향으로 사회적인 여러분 분위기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집니다. 또 교회를 향해서 비난이 가해집니다. 우리가 그것을 경험한 것이 코로나 시절이었습니다. 교회발, 어느 교회발 <laughs> 그러고 있죠. 무슨 교회발 코로나. 그러면 음식점에서 생긴 코로나, 길 가다가 걸린 코로나는 괜찮아요. 근데 무슨 무슨 교회발 코로나 이러면 이제 난리가 나는 겁니다. 막 뉴스를 때리고 목사님 한 명 패널로 모셔놓고 안티들 쫙 모여갖고 기독교를 막 그냥 공격합니다. 근데 또 목사가 또 그들하고 같이 멱살 잡고 싸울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이게 다수가 공격을 하면 당연히 재간이 없습니다. 계속 논리적으로 이겨도 여러분 나중에는 야손을 집을 쳐들어왔던 이 불량자들처럼 이 방송에서 아주 그냥 소리를 지르면서 거의 폭력을 가하죠. 언어 폭력을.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가 바로 동일한 여러분 박해 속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더 이상 밖에 나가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표현을 못합니다. 아, 나만 믿고 지옥 가지 말아야지. 이웃에게 말하지 못합니다. 오늘날도 또한 많은 교회 문제와 목회자들의 문제와 또한 수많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문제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강하게 부각돼서 여러분 우리 교회는 더 이상 어떻게 보면 이상에서 발을 딛고 있지 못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도 들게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처럼 복음을 반대하고 하실지라도 우리가 계속해서 주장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오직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다. 구원의 주를 붙잡고 선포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지역에서는 이와 같이 극렬한 복음의 반대에 의해서 결국 바울은 그 형제들에 의해서 밤에 몰래 베레아라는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제 10절 이후는 베레아 지역의 사역이죠. 11절 말씀을 보실까요? 11절을 같이 읽어주십시오. 시작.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아멘. 데살로니가 지역과는 정반대로 베레아인들은 말씀을 받는 태도가 정말 달랐습니다.
그 사람들은 마음이 너그럽다라고 했습니다. 그 헤멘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그냥 무엇무엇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ἐγώ εἰμι 할 때 εἰμι의 여러분 다른 이제 변형형이죠. 이 얘기를 여러분 이렇게 얘기합시다. 그냥 있는 그대로 그렇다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우리 데살로니가 지역에서는 유대인들이 그것을 비꼬아서 받아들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베레아 사람들은 그냥 복음이 복음이지, 예수가 이분이시다 그러면 그렇구나라고 있는 그대로 받는 사람들, 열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현장은 어떤 것입니까? 반대하고 거역하는 것은 여러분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부흥을 주시는 곳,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성도들, 사람들은 그 지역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베레아 지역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그러하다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참 이런 사람들이 요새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이 마음이 그러하여서, 열린 마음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하였습니다. 이 간절한 마음이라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다는 건 들을 준비를 하고 잘 경청한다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분이 가르쳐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설교를 하고 말씀을 시작되면 말씀을 듣는 태도가 잘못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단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물론 그의 마음이 열리고 하나님 앞에 변화를 받아 말씀을 듣겠죠. 하지만 이 베레아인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있는 그대로 그러하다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는지 잘 듣는, 경청하는 사람들입니다. 머리가 똑똑해서 공부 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단이 좋아서 돈 잘 벌 수 있죠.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잘 받고 듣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의 사람의 특징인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잘 듣는, 경청하는 그런 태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또한 그것이 그러한가라고 하여 거기서 끝나지 않죠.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다라고 합니다. 당시 우리처럼 66권의 성경이 딱 준비됐던 시절이 아니었죠. 하지만 구약 성경이 있었고 사도들이 가르치는 그 말씀을 갖고 와서 그들은 또한 여러분 집에서 상고했습니다. 가만 보면 이 회당에서는 성인 남자들이 랍바이들이 하는 소리를 잘 듣고 경청하고 그대로 입으로 읊조리고 외웠다가 집에 와서 자녀들의 귀에 넣어주는 겁니다. 랍비에게 들은 얘기를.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고 이렇게 설교를 들었고, 여러분 이게 바로 정말 중요한 겁니다. 주일날 말씀을 듣고 집에 들어가셔서 TV 켜고 밥 먹고 그냥 주무시지 마세요. 가능하다면 가족들과 식탁 교제를 나누시면서 오늘 우리가 받았던 말씀이 이건데 나는 이렇게 은혜를 받았다. 나는 너희들이 이렇게 되길 바란다. 예 아빠, 저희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예 엄마, 저는 이렇게 말씀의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가정교회의 정말 중요한 모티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또한 여러분 우리 여성 모임들이 남성 모임들이 바쁘다고 그냥 주일날 예배만 딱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주중에 소그룹 모임을 하지 않습니까? 뭐 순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게 목장이라고도 하고 뭐 감리교에서 뭐라 그러죠? 속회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뭐 구역이라고도 하고 그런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우리가 주일날 받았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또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받은 말씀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말씀의 전통은 무엇이라고요? 그것을 듣고 와서 과연 그러한가라고 말씀을 연구하고 상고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큐티, 말씀 읽음, 기도생활 다 이런 거지만 말씀을 듣고 과연 그러한가라고 하여서 여러분 말씀을 연구하고 읽어보고 스터디하고 이런 것들, 이것이 바로 베레아 사람들의 특징이었습니다. 교회의 모습은 바로 베레아인들 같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는 그대로 받는 것, 간절함으로 받는 것, 또 두 번째 그것이 그런가 해서 날마다 연구하고 읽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개혁교회의 중요한 교회의 모습의 특징은 첫째, 말씀을 선포하는 교회여야 되며 두 번째, 가르치는 교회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8장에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것이죠. 선포하는 교회여야 합니다. 또한 가르치는 교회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 베레아 지역에서 이를 통하여서 많은 귀부인들이 여러분 예수를 믿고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의 부흥은 말씀 부흥이어야 합니다. 교회의 부흥은 기도 부흥이어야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 말씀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말씀을 듣는 태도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열린 마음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그것이 그러한가라고 해서 개인적인 스터디, 연구, 말씀 읽음, 또한 하나님께 함께 모여 다시 말씀을 나눔, 이런 것들이 잘 조성되어야 합니다. 이후에 여러분 이제 데살로니가에 있었던 그 깡패 무리들이 또 베레아에 와갖고 또 막 움직이며 소동하죠. 참 하여튼 열심히 합니다. 이 열심, 그 누구에게서 오는 겁니까? 복음이 그렇게 끔찍이 싫은 거예요, 이분들은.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복음이 그렇게 좋은 겁니다. 열린 마음이 있다면 닫힌 마음이 있고, 열린 문이 있다면 또한 닫힌 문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이 열린 문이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 중에 열린 문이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베레아인들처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간절한 마음으로 받고 또한 그런가 해서 삶에서 말씀이 날마다 상고되어진 은혜를 통하여 우리 온샘교회가, 여러분의 가정이, 인생이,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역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데살로니가 베레아 지역의 선교를 통하여 하나님 닫힌 문이 있었고 열린 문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 땅에 복음을 기뻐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그 성도들 너그럽게 마음을 받아들이고 말씀 그대로를 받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러한가 하여 성경을 날마다 상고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변화되는 하나님의 나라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